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홈런을 치고 나면 이 감독님 가슴을 때리는 세레모니를 하시던데 합의가 되신 건가요?
뭐 그게 합의가 중요하겠습니까? 합의보다는 어, 많이 맞다, 맞아도 기분 좋으실 것 같아서 합의 없이 그냥 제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독이 좋아 좋아를 외칠 정도로 이성열의
이성열의 타구 힘이 실렸습니다. 멀리 뻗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 그대로 넘었습니다.
어, 갔어요.
이글스의 마약 같은 야구, 마약 같은 장타력. 이성열의 투런포.
지금 적극적인 공략을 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있어요.
아, 이번 시리즈 첫 타석 투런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타석 홈런 있었던 이성열 힘을 실어 때렸습니다. 이 타구도 멀리 뻗습니다. 계속 뻗습니다. 아직도 뻗습니다. 담장 다시 다시 넘습니다. 끊을 수 없는 이성열의 장타력, 또 한 번 홈런포를 때려냅니다. 연타석 홈런의 이성열, 이제 스코어 육 대 영. 한화이글스가 훨훨 날아오르는 이번 이닝입니다. 오늘 첫 타석 뜬공, 좌익수 깊숙한 위치로 갔었던 타구인데요.
아, 넘어왔어요.
이성열의 타구 전광판에 점수를 새겨 넣습니다. 오늘도 이성열의 홈런포. 자, 끊을 수 없는 이성열의 마약 같은 장타력, 오늘 경기에서도 터져나옵니다. 자, 이성열의 또 하나의 장타, 한화이글스의 첫 번째 만회점. 스코어 사 대 이, 두 점 차로 좁혀집니다.
풀카운트 이성열 왼쪽으로 높게 솟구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저 갔어요.
담장 쪽 스리런 홈런. 이성열이 한 방의 스윙으로 경기를 뒤집어 놓습니다.
아.
한용덕 감독이 좋아 좋아를 외칠 정도로 이성열의 스리런 홈런은 임팩트가 큽니다.
<laughs> 아, 지금은 이성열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공이에요, 저거는.
이성열은 통산 오백 득점을 이 스리런 홈런으로 달성하고 있습니다.